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어, 일요일인데요. 어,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인터로조입니다. 어, 이 기업은 이천 년에 설립되었으며 의료기기 어, 중에 하나인 콘텍트렌즈 제조 및 어, 판매업을 주된 음, 어, 사업으로 하고 있어요. 마스크 착용 속에 눈빛 메이크업 각광 관련주 이렇게 예, 또 이렇게 타이틀이 붙기도 해서 뉴스가 떴기도 했는데요. 어, 첫째, 콘텍트렌즈 제조 및 판매회사 국내 점유율 이 위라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자체 브랜드 클라렌이 인기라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어, 그리고 존슨앤존슨 아큐브에 이어 국내 이 위를 유지하고 있고요. 어, 네 번째는 시력 교정보다는 요즘에는 미용 목적으로 강조를 해서 어, 많이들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키움증권에서 리포트를 내놓고 일 차 목표가를 삼만 삼천오백 원으로 제시해 놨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고요. 현재 주가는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, 아, 그리고 시가총액은 이천구백구십칠억 원입니다. 그리고 인터로조는 이천십육 년 유월 십일에 주가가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랐던 적도 있었네요. 어, 이 점은 참고만 하시고요. 어, 제가 또 존리 대표님 말씀을 또 한 가지 전해드릴게요. 아, 존리 대표님이 어, 저번에 자이언트 티비에 유튜브 방송에 나오셔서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들었는데요. 어, 그 질문자가 어, 존리 대표님께 우량기업 세 개 투자하는 것과 어, 이런 일반 기업 백 개 투자하는 걸 어떤 게 더 좋냐고 말씀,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존리 대표님께서 어, 백 개 투자하는 게 좋다 그러셨어요. 분산 투자 의미를 강조하신 거거든요. 근데 백 개는 너무 많고 삼십 개까지는 음, 투자해라 그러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이 말씀 존리 대표님의 말씀이니까요. 참고하시고요. 뭐 열, 열 종목이 됐든 스무 종목이 됐든 삼십 종목이 됐든 이렇게 많이 할수록, 음, 분산 투자할수록 우리가 어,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. 뭐 한두 종목에 몰빵해 놨다가 주가가 횡보하거나 제자리에 있어서 움직이지 않거나 하락을 하면 어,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뭐 열 종목, 삼십 종목 이렇게 스무 종목 해놓으면 어떤 건 그 중에서 오르기도 하고 어떤 건 내리기도 하고 어떤 건 횡보를 하면서도 이렇게 수익 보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재밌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리스크도, 어, 손해도 줄일 수 있고요. 음, 뭐 그래서 존리 대표님께서 분산 투자도 강조하셨어요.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전해드립니다. 이거는 제 의견이 아니고요. 존리 대표님 말씀이니까요. 어, 잘 우리가 새겨드려야 될 대목 같아서 제가 오늘 전해드렸습니다. 어, 제 부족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에 어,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감사의 마음 잊지 않고 있습니다. 이제 오월이 어, 내일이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, 이제 마무리 되는데요. 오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이제 새로운 유월 어, 여러분들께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